여기가 안양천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여기 오리.
알아.
아, 오리인가요?
청둥오리.
천둥오리. 이가 이렇게 앉아 있어요. 이게 보이나요? 와, 물고기.
발, 발 담고 발 이렇게 담고. <laughs> 식기 같은 것도 없고.
요, 요거는 여기 앞에 누님이 쏘셨습니다. 와, 쏘아. 산삼도 주네.
백 년 삼사.
산삼. 자, 네.
이게 백 년 살아야 되겠네. <laughs>
고기 하나 먹어줘.
자, 하나.
이
이제 오늘 날아가겠습니다.
네.
응. 꼭꼭 씹어서.
어, 예. 양분의 한우 해장국. 근데 이게 한정이래요. 일일 삼십 그릇.
그건
고요.
음.
엠티비만 오십 년 넘게 탔을 거야.
네. 그 우리나라에
이것도 있고요.
어,
처음으로 엠티비
옹심이도
옹심이도 있고요.
초대, 초대.
있고요.
데리고 왔어요.
이것도 있고요.
내장도 있고.
둘이 왔어요.
시래기도 있고요.
어, 와.
오래됐어요. 잘 알고 같이 자전거
많아요.
어, 그러니까 되게 푸짐해요, 그죠?
탄 지.
네.
그, 어, 맛이 냄새도 안 나고,
로드 타실 때 불러주세요.
네.
어, 괜찮아, 진짜.
엠티비 타라고 막 엄청
네. 네.
와.
음.
낙지젓갈, 어, 낙지젓 꼬막 간장 조림.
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하세요, 두 개.
두 개, 두 개 해야지. 봐요. 맛있어서 뺏어 먹어. 형님 들어보세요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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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
음, 음, 음.
국물 맛이
끝내줘요.
내장에 다른 데는 흐물흐물 하잖아요. 여기는 쫄깃쫄깃해. 아, 저 해장국을 이렇게 싹 다 빈 적이 거의 없어요. 맛이 진해요.
뺏어 먹어.
아유, 너무 가차이 왔어. 아유, 나 환장이 하나 진짜. 또, 또 엔지야, 또 엔지. 이걸 못 맞춰? <laughs> 나 환장하겠다.
예, 이런 족.
많았어요, 없이.
네, 어필이 세 개 있었어요.
힘들었어. 예, 올때도 없이 그치. 갈 때도 빨리 초급에서 벗어나서 중급으로 지나가게, 진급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지 마라.
<laughs> 난 하지 마라잉.
나 하지 마라.
난 하지 마라잉.
할 말 없다.
할 말 없다잉.
가장 멋졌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